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는 이 이야기를 진심으로 안다고 생각한다. 이게 문제다. 오늘 이 이야기를 반복해서 천천히 읽어보라. 그러면서 자신이 그 길가에 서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지켜본다고 상상해보라. 아니, 바로 당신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던 그 사람이라고 상상해보라. 어느새 마을이나 도시에서 멀리 떨어져 인적이 드문 곳까지 왔다. 앞에 있는 거대한 바위를 도는 순간 두려움이 닥쳐온다. 갑자기 나타난 그들은 당신을 때려 눕혔다. 날카롭고 욱신거리는 통증과 공포가 밀려온다. 저항도 못하고 그들이 떠난 후 도랑에서 스스로 일어나지도 못하는 무력감에 좌절한다.
몸뚱이는 도와달라고 비명을 지르지만 정작 목소리는 나오지 않는다. 그런데 희망의 순간이 찾아온다. 언덕을 올라오는 발자국 소리. 제발 도와주시오. 제발. 그들이 다가온다. 나를 본 것이 틀림없다. 하지만 그냥 지나가 버린다. 발자국 소리가 점점 옅어지더니 사라지고 만다. 절망이다. 또다시 희망이 찾아온다. 이번에는 발자국 소리가 더 많다. 이번에는 틀림없이 나를 도와줄 것이다. 하지만 그들도 그냥 지나친다. 그리고 또 다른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이번에는 당나귀도 있나 보다. 킁킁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그리고 사람 목소리다. 그런데 억양이 낯설다. 누군가 얼얼하고 찌르는 듯한 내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는다. 힘이 세면서도 부드러운 팔로 나를 안더니 따뜻한 당나귀 등에 태운다. 걸을 때마다 통증이 찾아오지만 적어도 지금은 어딘가로 향하고 있지 않은가? 의식이 가물가물 흐려지는데 사람 소리가 들린다. 동전 소리도 난다. 침대. 안도의 한숨. 어떤 수준에서는 그리고 많은 위대한 그리스도인 교사들이 수없이 동원한 수준이다. 이 이야기의 줄거리를 다음처럼 정리할 수도 있다. 죄의 공격으로 당신과 나는 부상을 입었고 먼저 세상과 귀신이 찾아왔지만 그들은 그냥 죽도록 우리를 길가에 방치하고 떠났다. 그 후 낯선 사람인 예수가 우리를 구하러 오셨다. 어느 정도까지는 훌륭한 설명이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왜냐하면 구출자가 끔찍한 사마리아인 중 한 명이기 때문이다. 예수, 당시 사마리아인은 유대인에게 다른 부류, 그들도 우리를 싫어하고 우리도 그들을 싫어하는 저쪽에 사는 그들을 의미했다. 세간의 말에 따르면 적당히 그들과 거리를 두는 게 좋다. 우리는 그들과 다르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진정 누구를 위한 것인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한다. 예수는 하나님 나라에는 내가 전혀 기대치 않은 온갖 사람이 들어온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가? 그렇다. 첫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이른 시기에 알게 된 사실이 바로 이것이다.
그때처럼 지금도 이 질문은 예수가 여기서 말씀하신 사랑과 은혜에 관한 내용 전부를 그 사랑과 은혜를 전 세계로 확장하라는 요청으로 받아들이라고 요구한다. 전 세계의 대부분이 길 위에 반쯤 죽은 채 누워있는 광경을 목도하고도 그냥 지나치는 방식의 삶을 살면서도 그런 삶에 만족하는 교회나 그리스도인은 있을 수 없다. 오늘의 기도. 주님의 선하심이 나를 덮습니다. 주님의 선하심이 나를 통해 내 삶의 곳곳에 가득하게 하소서. 아멘.